예, 저는 이제 영화 그 학자로서 또는 평론가로서 토요일 날 이 소식을 듣고 지금도 흥분해서 이제 말이 좀 떨리고 있는데요. 이 한국 영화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. 이게 도대체 이게 제가 해외 많이 그 영화 심사위원도 갔지만 공산주의보다도 못한 이런 결과를 낳았다는 얘기를 왜 드리냐면, 제가 3년 전에 충칭 국제영화제 심사위원을 갔는데 그때 그 다큐멘터리 영화 중에 그 후진타오 당 서기장을 풍자적으로 아주 조롱하는 영화가 상영이 됐어요. 그걸 보고 제가 엄청나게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떻게 이런 사회주의, 공산주의 국가에서 이런 당 서기장을 풍자적으로 코믹하게 만드는 그 다큐멘터리 영화도 상영이 되는데, 이 천안함 사건을 가지고 이걸 상영이 중지됐다는 건 이건 분명한 어떤 정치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건 분명히 밝혀야 되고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